공이 어, 우리의 번뇌를 제거해 내는 데는 참으로 좋은 명약이지만 이 공이 결국은 우리의 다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이 공의 흔적을 남기지 않고 완벽하게 씻어내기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도 그것을 충분하게 다 씻어내버리면은 공이라고 하는 흔적이 없이도 그냥 미워하고 원망하면서도 자유로운 상태, 이것이 열반인 거예요. 그 밑에 있는 사 번을 보겠습니다. 열반은 존재라고 할 수 없다. 존재라고 하는 것은 이섬이에요. 유, 이슬유자. 있다라고 하는 것. 열반은 이섬이라고 할 수 없다. 존재라고 할 수 없다. 존재라면, 이섬이라면 늙어서 죽는 모습을 띠게 된다. 있는 것은 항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요. 또 넘어갑니다. 노사, 늙어서 죽는 모습을 떠난 존재는 전혀 없다. 있다라고 하면은 태어나갖고 죽습니다. 그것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있다라고 하면은. 그 밑에 있는 사 번, 우선 열반은 존재가 아니다. 있는 것이 아니다. 노사의 모습을 갖는 꼴이 된다. 이 섬에는 반드시 늙어 죽는 모습을 어, 갖게 될 수밖에 없, 없지요. 꼴이 된다. 왜냐하면 노와 사를 떠난 존재가 떠난 이 섬이, 이 섬이라는 것은 없기 때문이다. 이 존재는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존재. 밑에 있는 설명을 보면은 일체의 만물이 다 생하고 멸하는 것이 지금 역력히 보이기 때문에 일체의 존재는 늙어 죽는 노사의 모습을 띈다고 한다. 열반이 만일 존재라면, 이섬이라면 응당 노사의 모습을 띄어야 하리라. 그러나 그것은 결코 옳지 못하다. 그러므로 열반을 존재라고 부르지 않는 것이다. 또 생멸하는 노사의 모습이 없는 열반이라는 확고한 존재가 별도로 존재하는 것을 보지 못한다. 열반이라고 하는 어떤 이것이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제거해버리면 열반이라고 하는 자유가 있어. 자유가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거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이 틀린 거예요. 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자유라고 하는 그 뭔가가 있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즉 말해서 뭔가 흔적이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다섯 살 먹는 아기가 공이 존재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뭔가 열반이라고 하는 어, 뭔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 한 그것은 번뇌다 이 말이에요. 열반이라는 확고한 존재가 별도로 존재하는 것을 보지 못한다. 만일 열반이 존재라면 응당 생멸하는 노사의 모습을 띄어야 하겠지만 원래 노사의 모습을 떠나 있기에 열반이라고 불렀던 것이다. 다시 설명해보자. 그러면 이런 글을 읽으면서 그러면 열반이라고 하는 것이 뭐지 하고 머릿속에 막 꾸미, 뭐 이렇게 상상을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열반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 고요함일까? 어떤 청정하고 깨끗함일까? 이렇게 상상을 하면은 하는 순간에 이미 다 묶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한번 죽어버려야 돼요. 모든 나라고 하는 집착과 이 세상에 대한 모든 개념이 송두리째 깨어져가고 없어졌을 때에 무색계 선정이 됩니다. 그러면 무색계 선정이 되면은 또 무색계 선정이란 그곳에 또 묶여버려요. 이 텅 비어있고 이 고요함이 진리가 아닐까 착각을 해요. 그런데 이것도 언젠가는 깨어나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진리가 아니에요. 그러면 깨어나서 보면은 현상세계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현상세계 이 속에, 이 속에 사는 것, 그래서 한번 죽고 깨어나가지고 이 세상을 보면 번뇌가 없습니다. 당분간은. 그러니까 그것이 몇 시간이 될지 하루가 될지 이틀이 될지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은 그 동안까지는 번뇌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 속에서는 아무리 미워하는 것을 하고 원망하는 짓을 해도 마음에서 번뇌가 안 일어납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오래 가지를 못해요. 업이 또 덮다 보니까 그것이 또 사라져 버린단 말이에요. 사라져 버리면 처음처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공이라고 하는 어, 이것도 하나의 독약이다 이 말입니다. 밑에 있는 어, 오 번 만일 열반이 존재라면, 유라면, 이섬이라면 열반은 유위법이다. 유위법이라고 하는 것은 현상세계에서 생멸하고 있는 이 현상세계를 유위법이라고 합니다. 함이 있는 법이리라. 무위법인 존재는 단 하나도 없다. 그러면 무위라고 하는 것은 뭘까? 아무것도 없는 것이 무위일까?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에요. 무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미워하고 원망하는 이것이 일상생활, 그것이 무위법이에요. 또 그 다음 장을 넘어가서 열반이 만일 존재라면 열반은 작위된 것이다. 작위라고 하는 것은 인위적으로 뭔가를 짓고 하는 것, 작자는 지을 작자고 위자는 할 위자입니다. 뭔가 인위적으로 짓고 하는 행위를 갖다가 작위라고 이렇게 해요. 작위된 것이리라. 왜냐하면 그 어디서건 그 무엇이건 작위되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데 만약에 열반이 있, 있는 것이라면은 그런 모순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또 그것을 밑에 있는 설명해 보면 열반은 존재가 아니다. 왜 그런가? 일체 만물은 여러 가지 인과 연으로부터 발생하는데, 그 인연으로 한다는 이 말은 허상이란 뜻이에요. 자성이 없고 실체가 없는 것을 인연이라고 해요. 인연으로부터 발생하는데 그것들이 다 유위의 것이기 때문이다. 무위법이라고 부르는 존재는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설명해보자. 비록 영원한, 그 상자가 붙었습니다. 영원한, 항상 존재하는 것. 영원한, 또 영원하다는 말은 자성이 있는 것이에요. 영원한 존재를 거짓 이름을 붙여서 무위법이라고 하지만 그 이치로 따져보면 무상한 존재도 오히려 존재하지 못하는데 하물며 볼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는 영원한 존재는 어떠하겠느냐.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열반이라고 하는 이 용어하고 무위법이라고 하는 이 용어를 쉽게 씁니다. 쉽게 쓰이는데 이것을 정리하기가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그래서 이것을 완벽하게 정리가 된다고 하면은 끝이 난 거죠. 그런데 이것을 정리를 하자니까 두 갈래 속에 빠져버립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속에 빠지기가 굉장히 쉬운 거예요. 그리고 또 깨끗하고 청정하다라고 하는 속에 빠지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에 빠지지 않고 열반을 제대로 안다고 하는 것이 너무 어렵고 설명하기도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정리가 되어하고 설명을 할 수가 있다고 하면은 이 불교는 끝이 난 거죠. 또 밑에 육 번을 보면은 만일 열반이 존재라면, 있는 것이라면 어떻게 오민 취가, 취라고 하는 것은 어, 집착이에요. 오음이라고 하는 것은 색수상행식인데, 색수상행식이라고 하는 것은 가짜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음인 이 취가, 집착이 없다고 부르겠느냐. 열반이 만약에 있는 것이라고 하면은 오음에 묶여 있을 텐데 오음이 없다고 할 수 있겠느냐. 또 오음인 취에 기인하지 않는데 존재라고 부르는 법은 없다. 그러니까 색수상 행식이라고 하는 이것, 오음이라고 하고 오온이라고 하고 이렇게 합니다. 색, 수, 상, 행, 식 이렇게 됩니다. 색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이 사물이에요. 나무가 있다. 이 나무가 있으면은 어, 이 나무를 물질이라고 하잖아요. 이 칠판 같으면 칠판이라고 하는 물질이고, 그러면 이것을 보는 눈이 있고 이 뒤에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 기억 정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감을 통해갖고 안이비설 신이를 통해갖고 안이비설 신, 어, 이 언은 이겁니다. 그러면 이 오감을 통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촉감으로 느끼면서 이것이 느낌이 이렇게 옵니다. 부드럽다, 거칠다, 깨끗하다, 더럽다, 이런 느낌이 먼저 이렇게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느낌 그 다음에 모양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어떤 모양이다, 높이는 얼마고 색깔은 어떻게 되고, 이런, 이런 용도 같은 것들이 이것을 상이라고 합니다. 생각할 상자입니다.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기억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만약에 머릿속에 기억 정보가 아무것도 없다. 백지 상태가 됐다. 백지 상태가 되면은 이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본다고 하는 것은 이 기억 속에 있는 이 정보가 오염되어 있는 정보예요. 우리 인간이만이 가지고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무가 아닌데도 나무라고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것을 느낌으로써 이것은 어떤 느낌인지 보는 이것이 전부 다 오염된 것들이에요. 그래서 상이라고 하는 생각을 통해 가지고 이 모양이 구체적으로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행위라고 하는 이것이 진행된다라고 하는데 이 상이 더 뚜렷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식이라고 하는 이것이 결론을 내립니다. 어떤 결론을 내리냐? 저것은 나무야. 우리의 까르마라고 하는 업에 의해서 나무가 만들어져요. 바깥에 있는 진짜의 나무가 있어서 보는 것이 아니라 진짜의 나무는 없지만은 우리의 업이라고 하는 까르마에 의해서 이 나무라고 하는 것을 가상적으로 만듭니다. 이것이 색수상 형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색수상 형식은 뭐냐면 가짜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열애라고 하는 것이 실체가 있다라고 하면은, 있음이라고 하면은 이것을 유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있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이런 꼴이 만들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취라고 합니다. 집착이다. 우리가 만들어내는 가짜인 집착이다. 그래서 육 번 만일 열반이 존재라면, 있는 것이라면 어떻게 오음인 취가 없다고 부르겠느냐. 존재라고 하면, 있음이라고 하면 오온을 통해서 만들어질 것 아니냐. 오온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면 그것은 허상이고 가짜지 않느냐. 오, 그 다음에 오음인 취에 기인하지 않는데 존재, 있음이라고 부르는 법은 없다. 밑에 있는 육 번 또 만일 열반이 존재라면, 열반이, 열반이라고 하는 이것이 뭐 있는 것이라고 하면은 그런 열반이 어떻게 오음에 의존하지 않는 것이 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열반을 생각할 때 텅 비어 있다든지 어떤 뭔가 이렇게 열반을 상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열반일 거야. 그것을 상상하는 순간에 이미 틀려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 말이냐? 자기의 개념, 생각이 한번 죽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다 허상이라고 하는 사실을 완벽하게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살아나서 보면은 이 세상 모든 것을 쓰면서도 걸리지 않아요. 그것이 당분간은. 그러면은 그, 어, 쓸 때에 미워하고 원망하는 것을 들으면서도 내 마음에서 번뇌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옛날 같으시면 저 소리를 들으면 화가 막 났을 텐데 전혀 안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러한 상태를 보면서 이것을 열반이라고 이것을 공이라고 표현을 할 때에 과연 공이라는 말이 맞느냐는 거예요. 안 맞거든요. 공이라는 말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고 무분별이라는 말은 아무것도 분별 없는 것이라고 하는데 과연 이것이 무분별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맞느냐? 안 맞아요. 그렇지만은 그, 어, 번뇌에 쌓여 있는 사람한테는 독약으로서 무분별이 필요한 거예요. 모든 것을 다 해체하고 없애라고 하는 그, 그것이 필요한 겁니다. 필요하지만은 깨어서 보면은 필요 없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뗏목을 타고 저쪽 언덕에 갔는데.